청송군이 추석 명절을 앞두고 전통시장 장보기 행사를 통해 지역경제 활성화를 이끌고 있습니다. 9월 10일부터 16일까지 진행되는 전통시장 장보기 행사에는 500여 명의 공직자는 물론 청송군 새마을회를 비롯한 각급 기관단체가 참여해 청송사랑화폐를 이용해 제수용품 등을 구입했습니다. 청송군은 합리적인 소비문화 확산을 위한 추석 성수품 가격 동향을 파악하고 물가 지도 점검반을 편성해 요금 과다 인상과 담합행위 등의 점검을 통해 서민 물가를 안정시킨다는 계획입니다. 이와 함께 전통시장을 안심하고 찾을 수 있도록 철저한 방역은 물론 환경정비에도 최선을 다해 깨끗한 시장 환경을 조성한다는 방침입니다.
반갑습니다. 청송군수 윤경입니다. 오늘 이곳 오늘 진보 재래시장에 우리 공무원들과 모든 새마을 또 사회단체 모든 분들 오셔서 우리 청송화폐로 우리 재래시장 장보기를 하고 있습니다. 우리 이렇게 함으로써 우리 청송군 내수 경제가 살고 그래도 힘들고 어렵지만 우리 청송이 다른 타 시군보다 좀 더 발전되고 잘 사는 청송이 되기를 기대합니다. 그리고 국민 여러분, 올 추석 참 객지에도 많은 분이 원래는 오고 가고 하겠습니다만 원래만큼은 우리 가족과 다 좀 조촐하고 조용한 추석이 되길 기대합니다. 그리고 저희들도 방역과 또 거리 두기 모든 것에 대해서 우리 군 행정이 총동을 해서 잘 지켜내도록 하겠습니다. 국민 여러분, 풍성하고 사랑이 넘치는 추석 명절이 되시길 기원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청송인터넷방송 청송신문 윤정배 기자였습니다.